오늘의 미 전국 한인 밀집 지역 뉴스입니다. 먼저 미국 내 주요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상승률이 이 년 삼 개월 만에 최저치로 떨어졌습니다. 지난해 구 퍼센트를 넘었던 씨피아이 상승률이 일 년 만에 삼 퍼센트대로 하락한 것으로 연준의 기준금리 인상 행진이 조만간 끝날 것이란 기대감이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미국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는 중고차 가격도 지난달 십 퍼센트대 급락세를 보였습니다. 중고차 가격 급락이 근원 씨피아이 안정으로 이어지면 페드 긴축 정책이 종지부를 찍을지 주목됩니다. 북한이 동해상을 향해 아이씨비엠 화성 에이틴형으로 추정되는 장거리 탄도미사일 한 발을 발사한 것과 관련해 한미일 합참의장들이 강력 규탄하고 나섰습니다. 이어 삼국 대응 방안을 실시간 협조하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미국 정부기관을 포함한 약 스물다섯 개 기관의 이메일 계정이 중국 해커들에 뚫렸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미 당국은 이번 해킹 공격을 중국 스파이 활동의 일환으로 의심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이 재닛 옐런 재무장관의 방중을 계기로 경제 분야 등의 층위별 소통을 강화하기로 한 가운데 한정 중국 국가부주석이 미국 경제계 인사들을 만나 상생을 강조했습니다. 미국 정부가 마약성 진통제의 일종인 펜타닐을 자국에 유통해온 멕시코 갱단원 아홉 명과 업체 한 곳에 철퇴를 내렸습니다. 아홉 명 중 로페스 페레스는 마약왕 호아킨 엘차포 구스만의 두 번째 아내와 가족 관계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국에서의 건강검진, 진료, 수술 예약은 한국 방문 전 케이메디컬 투어스 닷컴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병원 예약 공식 지정업체는 케이메디컬 투어스 닷컴 뿐입니다. 한국 내 병원 전문의의 의료 상담도 예약 연결해드립니다. 문의는 전화 이일삼 사삼칠 삼공사사입니다. LA, 오씨 등 미 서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남가주의 폭염이 시작되면서 산불주의보까지 발령됐던 가운데 우려하던 산불이 여러 건 발생했습니다. LA 카운티에선 카스테익 산불이, 리버사이드 카운티에선 라이더 산불, 스프링스 산불, 스네이크 산불이 발생했습니다. 한인 소유 주택 등 주택 열두 채가 무너져 내린 롤링힐스 이스테이츠의 비상사태가 선포됐습니다. 이에 따라 롤링힐스 이스테이츠 시는 캘리포니아 주와 연방정부로부터 비상사태에 따른 재정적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한편 또 다른 열여섯 채의 주택도 붕괴될 가능성에 관계 당국이 주시하고 있습니다. LA 카운티 슈퍼바이저 위원회는 퇴거 유예 조치가 끝나면서 퇴거 위험에 처한 외곽 지역 세입자들이 법적 다툼을 계속할 수 있도록 변호사의 도움을 받을 수 있게 해주는 새로운 세입자 보호 법안을 만장일치로 통과시켰습니다. LA총영사관은 긴급한 의료 서비스가 필요한 재외 국민이 있을 때 헐리우드 차병원으로부터 긴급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재외국민 긴급 의료 지원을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한국 방문 시 꼭 필요한 휴대전화 심카드로 한국에서 무제한 데이터와 통화를 삼십 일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케이샵 인 유에스에이 닷컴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판매점 문의도 받고 있습니다. 전화 이일삼 오삼육 구공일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뉴욕, 뉴저지 등 미 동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뉴욕시가 청소년을 타깃으로 운영하던 불법 가향 전자담배와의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주내 네 개 업체에 대한 소송까지 제기했습니다. 한편 대부분의 전자담배 액상은 니코틴 함유 수치가 일반 담배보다 높은데 일부 경우 백칠십오 배에서 삼백오십 배가 많아 전자담배를 피울 시 치명적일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뉴저지주에서 자동차 절도범에 대한 처벌이 대폭 강화됐습니다. 차량 절도를 위해 마스터키 소지 및 유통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고 열쇠 없이 시동을 거는 자동차를 훔치는 새로운 기술 역시 처벌 대상에 포함시켰습니다. 또한 지난 구십 일 내에 자동차 절도 혐의로 체포되거나 유죄 판결을 받은 적이 있을 경우 보석이 불허됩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공원에서 또다시 총기 난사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이번엔 뉴욕 브롱크스 공원에서 총격범이 사람들을 향해 총기를 난사해 어린아이 두 명을 포함해 네 명이 다쳤습니다. 팬데믹에 접어들면서 여행 수요가 크게 증가했지만 미국 여권 발급 지연으로 미국인들의 불만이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무부는 올해 안에 정상화될 수 있을지는 미지수라고 밝혔습니다. 뉴욕 일원에 화씨 구십 도가 훌쩍 넘는 불볕더위가 찾아왔습니다. 이번 주 내내 구십 도 안팎을 기록하는 무더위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되면서 야외 활동 시 주의가 당부됩니다. 한국산 식품, 생활용품, 가전용품과 반려동물 사료 등 다양한 제품을 아마존과 같은 온라인 한인 오픈마켓 케이샵 인 유에스에이 닷컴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직구도 가능합니다. 케이샵 인 유에스에이 닷컴입니다. 지금 무료 회원 가입하시면 특별 혜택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케이샵 인 유에스에이 닷컴입니다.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등 이 밖의 미국 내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라스베가스의 시저스 팔레스 호텔에서 인질극이 발생해 수백 명의 투숙객이 공포에 떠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여성을 인질로 삼고 경찰과 다섯 시간 넘게 대치하던 남성은 결국 체포됐습니다. 공화당의 일부 의원이 미 연방수사국 에프비아이 본부를 앨라배마주 헌츠빌로 이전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수도인 워싱턴 디씨에 있으면 정권에 휘둘릴 수 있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텍사스주 오스틴의 테슬라 본부 인근 유리로 만들려던 자신의 집 건설에 비밀리에 테슬라 직원들을 투입했고 테슬라를 통해 집 외벽에 사용될 특수 유리를 주문한 사실이 알려져 이사회 감사를 받게 됐습니다. 이십사 년 경찰 경력의 한인 여성 이브 스티븐스가 텍사스대 오스틴 캠퍼스 경찰국 국장에 올랐습니다. 스티븐스는 텍사스주에서 최초의 아시안이자 여성 국장으로 기록됐습니다. 미 전국 한인사회 소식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일어난 크고 작은 사건이나 목소리를 내고 싶을 때 이메일 news at uskn news dot com이나 전화 이일삼 구팔육 이육이사 번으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